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주말들 잘 쉬고 계십니까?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37회차 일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KBO 두 경기, LG 한화, 그리고 SSG 롯데, 그리고 KBL 한 경기, 원주DB 고양 소노, KOVO 여자 플레이오프 2차전 대전정관 흥국생명, 그리고 남자축구 인터내셔널 경기, 에콰도르 이탈리아 경기에서 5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경기를 말씀드리는데 국내 경기 위주로 한번 경기를 풀어봤습니다. 오후 경기들 집중해서 같이 한번 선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LG 한화 경기부터 말씀드릴 거고요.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배당은 1.47, 2.85에서 LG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LG가 승리를 얻었고 오늘도 역시 LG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는 한화 입장에서는 좀 아쉬웠습니다. 초반에 NC 선수가 좀 흔들릴 때 점수를 좀 뽑아냈으면은 좀 류현진 선수가 좀 부담 없이 경기를 풀어놨을 건데, 어제 같은 경우 초반 집중력에서 좀 떨어지면서 초반에 그런 점수를 내지 못한 점이 류현진 선수가 복귀한 경기, 류현진 선수의 복귀 경기에서 부담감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한화 입장에서는 그렇게 편한 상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선발 투수의 능력이 LG 쪽이 좀 더 낫습니다. LG는 임찬규 선수고, 그리고 지금 한화는 페냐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두 선수를 잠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임찬규 선수입니다. 작년에 이제 기록을 한번 보시면은 임찬규 선수가 한화전에서 상당히 강했습니다. 4경기라서 1승 1패, 방어율 1.54, 천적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임찬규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의 그런 약간의 흐름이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작년에 그런 좋았던 흐름, 그리고 LG의 그런 타격, 그런 짜임새라면은 충분히 올 시즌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걸로 보여주고요. 페냐 선수는 작년에 LG 상대 5번의 등판이 있었습니다. 4패만을 기록하고 있고, 방어율도 5.00 좋지 않았고, 그리고 잠실에서도 좋지 않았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는 LG 쪽에서 보면은 임찬규 선수의 능력이 좀 더 발휘가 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첫 번째 경기 LG 한화 경기는 어제 이어서 LG의 승리 좀 유력해 보이지 않나 보이고요. 그리고 언더브 같은 경우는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초반이라고 해서 꼭 투수들에게 유리한 경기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타자들의 집중력도 높아졌기 때문에 두 선수들이 실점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배당 노리신 분들은 LG가 한 점차 이상의 그런 승리, 그래서 헨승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경기 SSG 롯데 경기 1.57, 2.00 해서 SSG가 또 한 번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2연승을 노리고 있는 SSG인데, 자, 오늘은 결과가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투수가 SSG는 엘리아스 선수고 롯데는 박세웅 선수가 투수를 할 예정인데, 작년 기록을 보면은 일단은 SSG의 엘리아스 선수가 롯데전에 그렇게 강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잠시 기록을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엘리아스 선수죠. 작년에 롯데전에서 두 경기 나와서 2패만을 기록하고 있고 방어율도 6.00으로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얼만큼 작년과 다른 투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흐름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리고 문학에서도 5승 3패로 이렇게 좋은 에버리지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박세웅 선수 SSG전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5경기 나와서 2.43 방어율 3승 1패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문학경기에서 3경기 나와서 2.5 방어율 1승 1패. 그래서 두 선수의 작년 기록만 놓고 봤을 때는 박세웅 선수의 호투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박세웅 선수가 시즌 초반에는 어느 정도 능력을 좀 보여주는 가능성도 있고, 또 많은 연봉을 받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또 어느 정도의 능력이 발휘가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 대결에서 SSG가 승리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롯데 김태형 새로운 감독이 1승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 보여집니다. SSG 롯데 경기는 홈패 말씀드릴 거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역시 첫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투수들이 좋은 투구를 하더라도 타자들의 집중력도 좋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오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더오버 기준점 8.5가 주어졌는데 충분히 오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홈페어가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214번 원주와 고양소노 경기. 이번 경기는 배당이 1.42, 2.31인데 제가 볼 때는 무조건 바꾸지 않겠나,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원주DB 같은 경우는 어제 경기를 치렀습니다. back-to-back 경기죠. 어제 안양정관에게 96대 68 졸전을 펼치면서 패배를 했고, 그리고 고양소노는 최근의 흐름이 정말 좋습니다. 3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득점도 득점이지만 또 수비적인 부분 그리고 공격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원주DB가 상대 전적에서 4승 1패로 워낙 앞서고 있는데, 그래도 1월달에 있었던 경기에서 고양소노가 원정에서 또 승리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최근의 흐름이라면은 고양소노 나쁘지 않다. 특히 이정현 선수가 최근에 미친 듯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38점 고득점을 했고, 그리고 오누아쿠 선수가 골 밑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수비적으로 김강선 선수, 김지우 선수가 꾸준히를 도맡아서 하기 때문에 충분히 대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과감하게 2.31이라도 노려볼 만하지 않나 보여집니다. back-to-back에 대한 피로감 안고 있는 원주DB를 고양소노의 공격력이라면 충분히 뚫어낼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원주DB 고양소노 경기는 홈패 가져갈 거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기준점 170.5입니다. 역시 뭐 최근에 농구 KBL 경기는 거의 170점 넘어가는 경기, 두 팀의 공격력이라면 충분히 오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홈패 오버 가져올 거고요. 배당을 올리신 분들은 5점 차의 승부에서 홈패 오버 그리고 5까지 한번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전정관 흥국생명 여자부 플레이오프 2차전입니다. 자, 1차전에서는 흥국생명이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대전정관 입장에서는 3세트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거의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넘겨주면서 전체적인 흐름 자체를 넘겨주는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흥국생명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가 될 것 같고, 지금 해외 배당은 더 높습니다. 60.9%로 더 높은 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지아 선수, 메가 선수가 31점, 20점 했지만 이소영 선수의 빈자리가 조금 있어 보였고요. 그리고 대전정관의 공격적인 흐름보다는 수비적인 흐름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다음은 흥국생명은 윌로 선수 25점, 김연경 23점, 레이나 18점, 삼각편대 어느 정도 득점을 해주면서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도 흥국생명의 3명의 선수를 어느 정도 막아내는지, 그리고 대전정관이 서브를 어느 정도 강하게 넣으면서 리시브 라인을 흔드냐의 싸움일 걸 보여줍니다. 결국은 대전정관 홈경기라는 점, 그리고 최근의 흐름은 좋지 않았지만 최근에 이제 3연패 빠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너무 쉽게 두 경기를 내줬던 점이 조금은 안 좋았고, 이소영 선수의 공백도 조금은 대전정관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뭐 두 세트 정도는 딸 수 있지 않나. 지아 선수, 메가 선수의 능력이 워낙 탁월하기 때문에 두 세트 정도씩은 서로 주고받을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일단 핸승 예상해 보고요. 네, 언더오버 기준점 183.5가 주어졌습니다. 충분하게 오버의 가능성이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대전정관이 3대 0으로 무너지지 않는다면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경기. 대전정관 흥국생명 경기는 핸승 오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94번 에콰도르와 이탈리아의 친선 축구 경기죠. 일단은 뭐 액면상으로 이탈리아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는 경기인데, 새벽에 있었던 축구 친선 경기들이 거의 다 역배가 나오면서 흐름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2.01의 배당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새벽에 있었던 경기들이 너무 좋지 않았던 흐름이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 상대 전적을 한 번도 두 팀이 대결한 적이 없고, 그리고 이번에 경기장도 에콰도르 홈 경기라는 점, 그래서 이번 경기 에콰도르가 2023년도 들어와서 6번의 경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 최근 4경기에서 실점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비적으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도 수비적으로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원정 경기에서 이탈리아도 무승부가 많다는 점, 공격적인 흐름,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는 팀은 아니라는 점, 그렇게 봤을 때 언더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그래도 저는 이탈리아가 한 골 정도는 기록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이탈리아의 능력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배당 자체가 워낙 먹음직스러운 배당이기 때문에 틀릴 때 틀리더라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에콰도르 경기는 홈패 그리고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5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경기 수가 많기 때문에 5경기 말씀드렸고요. 참고들 하시면서 또 제가 올린 내용이 또 좋은 결중으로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월요일 아침 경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